저도 50여 년 목회하면서 이 관포식이라는 거는 장례 제가 해본 적이 없어요. 많은 장례를 했지만 없어요. 오늘 이 관포식은 특별히 한국 특별 유공자들에게, 국립유공자, 참전 유공자들에게 주는 국가가 정해놓은 예식입니다. 그래서 우리 박한용 장로님은 6.25 참전 용사로서 전투에 나갔던 분이에요. 그래서 국가가 지정한 대로 미국 북부 재향군인회에서 이 예식을 거행하게 됩니다. 오늘 특별히 관포식은 금일 전달하는 영구용 태극기는 대한민국의 독립유공자, 국가유공자, 참전유공자의 영원한 안식을 위하여 대한민국 정부가 제작 증정하는 것입니다. 고인 되신 박한용 전우는 어린 나이에 6.25 동란에 참전한 국가 참전 유공자이십니다. 대한민국 재향군인회 산하 미국 북중부 필라 재향군인회와 6.25 참전 유공자회는 대한민국 정부를 대신하여 오늘 이 태극기를 유가족에게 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제가 경례할 때 오른손을 가슴에 얹어주세요. 손을 향하여 경례! 천천히. 바로. 예, 먼저 접기 전에 애국가를 합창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다 일어나셔서 동해물과 백두산 1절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랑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착수해 주세요.
연구용 태극기는 대한민국에서 제작해서 모셔왔습니다. 네, 사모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모님 향하여 경애! 바로 우양우.